이번에는 특별한 선생님을 양성하고 있는 경남 진주로 가볼 텐데요. 그분들이 만들어가는 개성 넘치는 교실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어떤 실력을 가진 선생님이기에 소문이 자자한 건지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역사와 문화의 고장 진주에 다문화 시대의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왕단 선생님,
한국과 중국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는 이중언어 강사 왕단 씨를 만나봅니다. 이곳은 이중언어 강사가 배치된 경남 진주의 한 초등학교인데요. 왕단 씨는 아이들이 흥미있어 할 수업은 무엇일지 항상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우리 학교는 만들기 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또는 중국 언어, 네, 또는 중국 문화 많이 관심하고 있어요. 네.
They interview
3개국이 모인 교사 연구실.
谢谢.
不客气。
<laughs> 우리는
우리는 한국말이고 영어고 중국말 이렇게.
중국. <laughs>
어떻게 중국말 마이크 부인이 중국 분이세요.
부인이 네.
그래서 중국말을 좀 할 줄 압니다.
Good person and she's good for the students.
저희 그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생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항상 적극적인 태도와 밝은 표정으로 선생님들한테 늘 상냥하게 대하고요. 함께 있으면 즐겁습니다.
이처럼 왕단 씨가 교사로 근무하고 인정받기까지는 진주교육대학교의 도움이 컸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그냥 중국말 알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가르쳐주는 방법 몰라니까 그래서 그동안은 진짜 교수님도 또 원장님도 같이 고생해주고 교대에 모든 우리 모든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모두 너무 감사하고요. 네, 항상 감사했죠. <laughs>
왕단 씨의 특별한 교실 함께 만나볼까요?
你好. 네. <laughs> 자, 수업하기 전에 우리 지난주 배우던 노래 한번 복습할게요. 알겠죠? 轻轻地放在小朋友的后面，大家不要告诉他，快点快点抓住它。 자, 한번 색깔을 한번 볼까요? 이게 무슨 색깔? 빨간색. 자, 중국어로 红色.红色.红色.红色. 네. 黑色.黑色.黑色.黑色. 네. 중국 팔찌 이렇게 하면 좋은 거 일이 많이 오라고, 네, 많이 좋은 거 일이 많이 오라고 나쁜 일이 많기는 거야. 알겠죠? 뭐 하는 색깔 말하기 할 거예요. 이거는 무슨 색깔?
蓝色。
네, 黄色。
黄色。
네, 이거는 배시고 좀 도와주세요.
이중언어 강사가 만들어가는 교실은 그들의 모국과 한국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데요.
알겠죠?
언어도 배우면서 이런 것도 만들고 그런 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3주는 짧은 것 같은데 이런 거 만들고 애들 중국 못 가서 아쉬웠는데 여기서 이거라도 하니까 괜찮잖아요.
이런 거라도 하고.
첫 번째는 애들은 수업할 때 너무 기쁘니까 저도 제일 보람 생각해요. 애들 너무 행복하니까요. 네. 그리고 저도 애들 가르쳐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저도 너무 기뻐요. <laughs> 네.
활기찬 제자들의 기운을 안고 왕단 씨가 집으로 향합니다.
희진아, 어머 왔어. 잘 지냈어?
돌을 앞둔 막내를 살뜰히 챙기는 왕단 씨. 직장 생활부터 육아까지 커리어 우먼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야에 만능일 것 같은 왕단 씨에게도 숨은 반전이 있습니다. 이른 나이에 한국으로 시집온 탓에 이중언어 강사가 첫 직업인 것인데요. 사회생활의 첫걸음을 완벽히 해낼 수 있었던 건 진주교대의 탄탄한 이중언어 강사 양성 시스템 덕이었습니다. 덕분에 아이들도 엄마를 자랑스러워하게 됐는데요.
선생님이니까 좋았어요.
선생님이 되다 할 적에는 좀 대견스럽고 성취감이 크니까 축하 많이 해줬죠, 그때는.
오늘은 아빠 차례다.
왕단 씨가 이중언어 강사를 시작하면서 살림과 육아로 정신없던 집안은 활력과 웃음소리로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지어냈지요.
한국 남자는 별로 집이 안에 일이 별로 안 하잖아요. 청소는 안 했고. 근데 그거는 진짜 만족스러워요.
뭐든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돈을 떠나서 자기가 뭘 하고 싶다면은 이제 저는 옆에서 해주고 싶어요. 해주고 싶고.
아, 우리 며느리 자랑할 수 있게끔, 또는 우리 딸, 엄마도 자랑할 수 있게끔, 그거는 너무 행복해 같아요. 네.
이처럼 결혼 이주 여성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이중언어 강사 제도를 더욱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제가 진주교육대학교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이중언어 강사라는 게 좀 생소한데요. 왕단 씨가 수업하는 모습 보니까 진작에 생겼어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 사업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되셨는지요?
예, 경남이 경기도와 서울 다음으로 다문화 가정이 많은 도인 만큼 다문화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은 도입니다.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초등교사 양성 경험이라든지 다문화 가정을 위한 사회통합 프로그램 등에서 많은 경험을 했던 것이 축적된 것이 인정을 받아 그 위탁기관으로 정해져서 2012년, 13년 2년간 64명의 이중언어 강사를 양성했고 올해는 그 양성된 이중언어 강사들을 보충 교육을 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진주교대가 설립된 지도 90년이 넘지 않았습니까? 이 교육의 산실인 학교에서 사회공헌 활동도 펼치고 이렇게 교육의 지평을 넓혀가는 것 같아서 참 의미 있게 다가오는데요. 결혼 이민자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부심과 또 자신감이 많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결혼 이민자들을 위해서 격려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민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분들 일단 한국에 오면은 나는 한국 사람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일단 가져주면은 좋겠고요. 또 한국에 왔다 해도 자기 모국에 대한 사랑이나 그 모국에 대한 자부심을 잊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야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여러 나라에 걸쳐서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자기 스스로도 자신감을 갖고 활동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도 이분들이 한국 사회에 연착륙해서 우리 사회나 또 국제사회에서 크게 기여하는 사람들로 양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제가 와 있는 이곳이 바로 이중언어 강사들을 양성해낸 장소인데요. 방학을 맞아 보수교육으로 수업의 질을 한층 더 높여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국에서 모인 64명의 다문화 강사들 함께 만나보시죠. 이중언어 강사 양성 과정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난 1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부족한 부분을 보강하는 보수교육은 서로의 경험도 나눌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인데요.
완전 좋아요. <laughs> 진짜 좋아요. 네, 우리는 유리 학교에서 수업하는 시간은 제일 행복하는 시간라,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어떻게 가르쳐주면 애기 좋아하는지 또 많이 배우고요. 또는 언니들 이야기해놓아서 네, 또 많이 배워요. 네.
강점 기반 수업 개선 활동. 아이들과 마음을 공감하고 가슴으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교육을 어떻게 할 건가. 사실은 가슴이 열리고 공감대가 형성되고 뭐 이런 것들이니까 어디 가서 막 자랑하고 싶었던 그 수업의 순간. 인터뷰 시간은 5분.
지난 학기 동안 개개인의 이중언어 강사가 겪었던 경험을 혼자만의 것에 그치지 않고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자산으로 만들어 봅니다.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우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인데요.
인터뷰 시간이 끝나면 활동 기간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에 대해 발표하는 시간도 가집니다.
널리 알리는 게
어느 날 그 학생한테는 노란색 민들레 꽃을 받았어요.
이 선생님은 학부형을 대상으로 해서 중국어 강사를 하고 있답니다.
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그거 노래 중국어로 변해서.
네, 거기 가서 애들이 하고 놀이, 베트남 놀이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문화끼리 통합이 일어나는 거예요. 문화끼리 퓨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죠? 어느 하나의 문화만 좋다 이게 아니라 문화를 합치는 과정.
서류, 면접, 필기시험까지 까다로운 과정 끝에 이중언어 강사가 됐지만 계속 이어지는 교육에 지칠 법도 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친 기색은커녕 하루 종일 열정이 넘칩니다. 문화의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들이 바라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다문화 다문화를 하지만 나중에는 다문화 이런 게 없어질 거예요. 예, 그래서 온 세상이 오직 하나로, 예, 이렇게 그 뜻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뭐 처음으로 가진 직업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집으로부터 또 다른 자기의 직업을 찾는다는 자체가 엄청 저희한테는 아주 좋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체로도 제가 아주 만족하고 다른 사람도 아마 우리를 많이 부러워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중언어 강사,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의 여성들이 학교 현장에서 그 해당 문화를 가르칠 수 있는 살아있는 교과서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이것은 우리 한국의 교사가 할 수 없는 생생한 문화적 경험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교육효과 측면이 한 가지 이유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다문화 가정의 여성들을 복지 차원에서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말 잘할 수 있는 역할을 부여함으로써 우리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서 그분들을 긍정적으로 정착시키는 데 있어서도 그 필요성을 저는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날 이중언어 강사들이 강의실이 아닌 다른 곳에 모두 모여 있는데요. 여긴 어떤 일로 오셨어요?
이중 언어 말하기 대회 보고 나중에 우리한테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참석하고 왔어요.
경남의 다문화 아이들 총집합.
네, 많이 떨려요. 지금 긴장해요.
만두와 불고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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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과연 아이들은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을까요?
우리 엄마는 베트남 사람이고
한국어와 함께 태어나는 순간부터 자연스레 익힌 엄마 또는 아빠 나라 언어지만 무대 체질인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무대 울렁증에 고생하는 친구들도 보이네요.
こんにちは、きれいです。
이 아이들이 엄마의 나라 언어를 배워서 앞으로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리들이 할 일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문화 가정 아이들은 이중언어 말하기 대회를 통해서 남들과 다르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자신의 강점이자 개성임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중언어 강사들은 앞으로 가르치게 될 수많은 학생들과 자신의 아이들을 생각하며 발표 내용을 귀담아 듣습니다.
한국어도 잘했지만 외국어도 더 잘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중국 전통옷 치바오 알려주는 홍보대사가 꼭 되고 싶습니다.
다문화 가정 자녀의 올바른 정체성 확립과 언어 재능 발휘에 도움을 주는 이중언어 말하기 대회는 이중언어 강사 제도와 함께 늘어나는 다문화 가정이 한국의 일부가 되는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구성원들은 이처럼 자신들의 재능을 펼치고 한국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더 많이 생겨나길 바라고 있는데요.
우리 한국인처럼 생각하면 좋겠어요. 특히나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 상처받지 않게 잘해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네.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을 알리기 위해 시작한 이중언어 강사가 이제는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64명의 이중언어 강사단이 보여준 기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좋은 사회란 모든 사회 구성원이 소속감을 느끼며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소외되는 사람 없이 모두에게 동등한 기회가 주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인으로서의 새 삶을 시작하는 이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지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주에 더 풍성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